큰 화면으로 넷플릭스, 유튜브, 게임까지 삼성 칠십오 인치 QLED 스마트 TV 하나면 끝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 칠십오 인치 QLED 포케이 스마트 TV 케이큐 칠오 큐디 육육 에이에프엑스케이알입니다. 이 티비는 넷플릭스, 유튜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즐길 수 있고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으로 편리하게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삼성 게이밍 허브를 통해 별도의 콘솔 없이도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스마트싱스 앱을 통해 스마트 기기들을 연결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삼성 티비 플러스와 삼성 데일리 플러스 기능은 더욱 풍부한 콘텐츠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다양한 OTT 서비스 지원, 넷플릭스, 유튜브 등입니다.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으로 편리한 콘텐츠 감상입니다. 삼성 게이밍 허브를 통한 간편한 게임입니다. 스마트싱스 앱으로 스마트 기기 연결 및 제어입니다. 칠십오 인치 대화면 몰입감, 넷플릭스, 유튜브 바로 시청입니다. 스마트폰 미러링으로 간편하게입니다. 리뷰를 소개합니다. 이사하면서 큰 맘 먹고 칠십오 인치로 바꿨는데 진짜 후회 일도 없어요. 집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. 마치 갤러리에 그림 걸어놓은 느낌? QLED 화질은 말할 것도 없고 사운드도 빵빵해서 영화 볼 때 진짜 실감나요. 스마트 기능도 잘 되어 있어서 넷플릭스, 유튜브는 기본이고 미러링 기능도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. 게임 좋아하는 남편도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. 큰 화면으로 하니까 몰입감이 다르대요. 다만 설치할 때 기사님들이 조금 힘들어하셨어요. 크기가 워낙 커서 그런가 봐요. 화질이 정말 선명하고 깨끗해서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. 특히 밤에 불 끄고 보면 진짜 극장에 온 것 같아요. 스마트 기능도 엄청 편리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바로 연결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리모컨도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편하고 음성인식도 잘 돼서 채널 변경이나 볼륨 조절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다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확실히 돈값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래오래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성 칠십오 인치 QLED 포케이 스마트 TV, 게임, OTT, 미러링까지 케이큐 칠오 큐디 육육 에이에프엑스케이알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.